거제 옥포에 위치한 바보공방으로
가구 주문 제작하러 오세요.
사장님, 그 뒤에 의자는 뭡니까?
이거는 올리브 등받이 통원목 의자.
그걸 만드예.
이거는 40만원 정도 합니다.
아, 혹시 뭐, 디스카운트 됩니까?
뭐, 말 잘하면 조금 현금 주시면.
아, 그리고 이 집에 그 제일 비싼 제품이 있다는데, 그건 뭐, 어떤 게 제일 비싼 제품입니까?
이게 흑단인데 통원목 흑단 우드슬랩 테이블인데 뒤에 나무까지 의자까지 통입니다. 통으로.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는 벌목이 금지된 억수로 귀한 흑단입니다.
얼만데?
이런 거는
일단 와서, 1,000만 원이야?
1,000만 원 정도 합니다.
우와.
억수로 귀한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전국에서 찾아보기 좀 힘들 정도로.
예, 알겠습니다.
네.
거제 바보공방으로 원목가구 맞추러 오세요. 와!